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에스더서 4장 16절부터 5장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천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아멘. 지난주에 에스더서를 계속해서 나누면서 모르드개를 통해서 동족들, 유대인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기로 결단하는 에스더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 이전까지 에스더는 자기에게 주어진 삶의 영역 외에는 사실 아무런 관심이 없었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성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자신의 동족 유대인들과 또 자기가 아버지처럼 따르던 모르드개가 어떠한 일을 당하게 되었는지 전혀 알지 못한 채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던 중에 갑자기 유대인들을 살려내라고 하는 이 모르드개의 요청을 듣게 됩니다. 에스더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그런 모르드개의 간절한 요청에 에스더는 이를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문제에서 더 이상 회피하지 않고 그녀가 할 수 있는 대로 유대인들을 위해서 헌신하기로 결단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에스더에 있어서 여전히 문제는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오늘 본문에서도 함께 읽었죠. 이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고 하는 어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보지 않았습니까? 이는 에스더가 목숨까지도 불사하는 그러한 헌신, 그런 결단, 이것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에스더의 마음 가운데 여전히 남아있는 두려움과 불확실성을 또한 내포하는 말임을 우리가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에스더 앞에는 여전히 확실한 확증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기적이 눈앞에서 보여지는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구체적으로 들은 것도 아닙니다.
모르드개의 그런 간절한 요청을 에스더는 받아들이기는 했지만 여전히 그녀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앞으로 일이 어떻게 돌아갈지 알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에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3일 동안의 금식을 부탁합니다. 주변에 흩어져 있는 그 유대인들을 한데 모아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얼마나 자신들의 뚜렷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자기 신세에 한탄을 하면서 좌절하고 절망 가운데 울고 있었던 그 유대인들을 한데 모아서 또한 금식하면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에스더 스스로도 자신의 시녀와 함께 금식을 시작하겠다, 3일 동안 금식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먹을 것이 넘쳐나고 술과 유흥이 넘쳐나는 그 페르시아 왕궁에서 그것도 왕후가 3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었을 것입니다. 에스더서에 나오는 에스더의 3일 동안의 금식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는 에스더서 전체를 관통하는 그 주제들과 맞닿아 있습니다. 금식한다라고 하는 것은 에스더서 1장에 언급되고 있는 페르시아 왕궁의 풍요로움, 술 취함, 이것으로부터 철저히 유대인들과 에스더 자신을 구별해내겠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나누지 않았습니까? 구별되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거룩이라고 하는 것을 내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필연적으로 뭐로 이어집니까? 바로 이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가치관, 특히 페르시아 제국이 강조하는 왕의 법을 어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의미하기도 합니다. 누구의 법을 따를 것인가? 이 세상의 법과 가치를 따를 것인가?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법을 따를 것인가? 에스더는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새로운 주제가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3일이라고 하는 시간이 내포하고 있는 바로 인내와 신중함입니다. 신앙적으로 결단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적으로 결단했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당연히 해야 됩니다. 실행해야 됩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가 무언가를 하기에 앞서서, 구체적으로 무엇인가를 실행하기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 준비하고 기도해야 될 때가 있기 마련입니다.
신약에 나오는 사도 바울은 엄청나게 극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즉각적으로 행동하지 않았어요. 그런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고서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나니아를 통해서 그 멀었던 눈이 떠지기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러한 신중함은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신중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머릿속으로 매사 치밀하게 무언가를 열심히 계산하고 생각해 봐야 된다, 이것만을 꼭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 스스로 믿음으로 확신한다 할지라도 내 의지와 내 마음이 앞서게 되면 실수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리 확고한 믿음에서 나오고 아무리 나의 선의에서 나온다고 할지라도 자칫 우리가 철저하게 준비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잘 헤아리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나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에 있어서 신중함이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것입니다. 이단을 퍼뜨리고요. 또한 이단을 추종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기네들이 행하는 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과 이런 잘못된 믿음을 따르는 사람들의 차이가 어디서 나오는 것이죠? 바로 그 본질적인 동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종국에는 개인의 사리사욕과 그것이 정신적인 것이든 물질적인 것이든 각자의 이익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워서 다른 이들을 호도하는 잘못된 믿음을 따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에게도 물어봐야 됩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하는 일을 감당할 때 충분히 이를 위해서 기도했는가? 이로 인해서 내가 얻는 유익은 무엇이고 또한 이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한다고 할 때에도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말을 듣고요, 그녀 자신이 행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를 실행해야 되겠다. 왕의 법을 어기고 죽는 한이 있더라도 유대인들을 좀 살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즉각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금식할 시간을 달라고, 3일 동안의 시간을 달라고 모르드개에 요청하고요. 모르드개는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이 모르드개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물론 지금 당장 처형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미 죽을 날 받아놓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사람들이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희망은 오직 에스더밖에 없는데 어쩌면 에스더가 시간을 질질 끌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빨리 한시라도 빨리 왕 앞에 달려가서 이 조서가 더 이상 페르시아 전국 영토에 퍼지는 것을 막아야 되는데 에스더가 3일 동안의 시간을 더 달라. 이 요청 앞에 여러분들이 모르드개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럼 에스더와 마찬가지의 마음이 모르드개에 있었던 것 같아요. 모르드개는 잠자코 이러한 에스더의 요청을 받아들이고 모르드개 또한 다른 유대인들과 금식하면서 3일 동안을 지나게 됩니다. 우리 삶 가운데 급한 문제가 들이닥칠 때 당연히 우리 마음이 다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나름대로 그 해결 방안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이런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도 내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해결하시기를 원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내 스스로 무리하게 이를 감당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문제 해결 방식이 각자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시간을 두고 우리 각자의 삶의 문제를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타나는 에스더의 모습은 이러한 시급한 삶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본질적인 모습이 무엇인가, 이것을 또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약속한 3일이 지난 후에 왕 앞에 드디어 나서게 됩니다. 성경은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있는 모습을 꽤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옷이라고 하는 것이 상징하는 게 있죠. 옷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사회적인 지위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가 입은 그 왕후의 옷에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에스더는 페르시아 왕궁의 왕후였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핵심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떤 옷을 입고 있느냐, 우리가 어떤 사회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느냐, 그것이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옷을 입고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토요일 새벽 시간을 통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4주 동안 요셉의 옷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옷으로 삶이 표현되는 중요한 인물이 바로 요셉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셉의 평탄하지 못한 그런 우여곡절의 삶은 바로 그가 입었던, 그가 수시로 바꿔 입었던 옷으로 표현됩니다. 그리고 그가 종국의 마지막으로 입었던 옷이 무엇은 옷이죠? 바로 총리 대신의 옷이었습니다. 총리 대신에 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사회적으로 벼락출세를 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리고 요셉의 일대기를 우리가 돌이켜볼 때 그 옷은 인생 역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의 그 이후의 삶을 보면요, 요셉은 그 옷을 입는 것 자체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그가 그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지 않습니까? 느헤미야와 에스라 그리고 다니엘과 같이 이방의 땅에서 굉장히 높은 지위에 올랐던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자신들이 누리게 될, 자신들이 차지하게 될 그 자리를 놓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느헤미야는 한 번도 술관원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다니엘도 하나님 앞에 바벨론 제국에서 아주 높은 자리를 달라고 하나님이 기도하지 않았어요. 이들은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위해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을 뿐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하기에 알맞은 그 지위를 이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옷을 이들에게 입혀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은요, 하나같이 자신에게 주어진 지위와 역할 그 자체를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요, 그 이후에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기도하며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에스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에스더는 왕후의 옷을 입고 있었지만 그 왕후의 옷이 에스더를 다 표현해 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로부터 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까? 내가 왕후가 된 것이, 내가 왕후의 옷을 지금 입고 있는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함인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네가 왕후의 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에만 만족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거기서 멈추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가 왕후의 옷을 입은 것은 무언가 특별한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지금 위기에 빠진 유대인들을 구해내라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음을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일깨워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에스더는 아마도 이를 분명히 잘 깨달았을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도 그렇고요. 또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이 메시지를 반드시 잘 기억해내야 됩니다. 내가 무슨 옷을 입을 것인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슨 옷을 입힐 것인가, 이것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옷을, 어떤 모양의 옷을 입든지 간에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떤 일을 감당해 내야 될 것인가, 우리는 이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겉으로 치장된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본질이 무엇인지 깨달을 때 가능하게 됩니다. 겉으로는 영락없는 페르시아의 왕후 에스더였지만 그녀가 그 내면에 유대 여인 하닷사의 정체성을 놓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옷을 입고 있지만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신앙인이라고 하는 본질적인 정체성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정체성을 분명히 붙잡고 나갈 때 우리가 어떤 옷을 입더라도 그 자리 가운데 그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놀랍게 이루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에스더가 이러한 시급한 삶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보여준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녀는 먼저 금식했습니다. 금식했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내가 구별되어야 된다, 내가 이 세상 가운데 거룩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세상이 나에게 강요하는, 이 세상이 나에게 강조하는 세상의 법과 원칙, 이것으로부터 멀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고 우리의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단한 대로 그 일을 실행하기에 앞서 온전히 시간을 두고 금식하는 그 모습을 에스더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기도했다라고 하는 표현은 성경에 언급되고 있지 않습니다. 3일 동안 금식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에스더는 평생에 페르시아 제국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시간을 페르시아 왕궁에서 또한 보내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신앙적으로 얼마나 견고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있었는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에스더가 이 시급한 때에 특별히 기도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금식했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히 에스더는 부르짖었을 것입니다. 기도의 형식이 아닐지언정 이 문제를 위해, 이 문제를 놓고 에스더는 부르짖었을 것입니다. 요나서를 보십시오. 요나의 심판의 말을 듣고 종국에 앗수르의 왕과 니느웨 백성들이 금식하며 부르짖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방법을 알았겠습니까? 그것은 기도라기보다는 부르짖음이었습니다. 간절함이었습니다. 기도의 형식이 잘 갖추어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기도할 때 얼마나 많은 미사여구를 잘 아름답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얼마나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양이 어땠든 간에 형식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눈물로 나아가는 절실함이 우리 가운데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본질이 없으면 우리가 아무리 아름다운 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중언부언한 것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에스더는 구별됨으로, 세상의 법과 가치를 거부함으로, 그리고 신중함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이렇게 준비되어 페르시아 왕 앞에 드디어 나아갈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에스더는 목숨을 걸고 이제 왕 앞에 나아갑니다. 그때 왕의 반응이 무엇이죠? 오늘 우리 읽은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왕이 그렇게 왕의 법을 어기고 자기에게 다가오는 그 에스더의 모습을 보았을 때 매우 사랑스럽게 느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에스더가 처음 왕비를 뽑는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이 다 사용하는 과도한 치장품을 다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것만 가지고 간단하게 치장하고 왕 앞에 나갔을 때 왕은 오히려 그러한 에스더에게서 특별한 모습을 발견하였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먹을 것 마실 것을 다 마다하고 아무도 꽤나 초췌해져 있었을 것인데 그 초췌한 모습으로 왕 앞에 나아갔을 때 오히려 왕은 에스더에게서 특별한 모습을 발견하고 그 모습을 굉장히 사랑스럽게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별됨의 힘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구별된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인가, 이것을 보게 되는 그런 대목인 것 같습니다. 왕이 에스더에게 금규를 내밀었습니다. 왕이 들고 있는 금 막대기와 같은 것이죠. 그 행위는 에스더는 처벌받지 않는다. 왕의 법을 어겼음에도 불구하고 에스더는 처벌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표식이죠. 이것은 바로 에스더를 향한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에스더는 살았습니다. 이런 에스더의 생존은 기적일까요? 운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유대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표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듯 우리 삶의 반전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는 바로 우리가 변화되기로 결단하는 그 헌신, 그리고 그 앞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찾고자 하는 그 믿음의 신중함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 앞에 삶의 문제가 놓여 있습니까? 무작정 우리의 뜻을 앞세워서 잘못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함으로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하고 간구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 기도의 중요한 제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눈 대로, 또 에스더가 3일 동안의 금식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대로 나의 뜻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몇 가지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말씀 나눴던 것처럼 이 하늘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기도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코로나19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 우리 어린 학생들과 연로하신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과 북이 현재 또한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순조롭게 평화롭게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는 입으로는 고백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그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에 맞닥뜨렸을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우리가 생각하는 뜻이 하나님의 뜻인 양 그렇게 혼동하며 우리 자신을 합리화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문제 다 아시오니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일들이 잘 해결될 줄로 믿고 우리가 그 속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어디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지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묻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오니, 우리의 불안함을 잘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잘 붙잡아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이 나라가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상황이 여전히 해결되지 못하고 있고 또한 남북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이 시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세상 모든 권력은 하나님의 주관 아래 있음을 우리가 믿고 불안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교회가, 신앙 공동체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